구독, 좋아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예, 희자입니다. <laughs> 오늘 저, 저 서, 설에 선물 받았는데 요 대정 한우 어 소고기 받았는데 한번 같이 언박싱을 해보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요, 하루. 아주 푸습니다.
우리 딸내미도 같이 뜯어보자. 우와, 잡아봐요. 잡아봐. 안 돼.
아빠 어떻게 먹을래?
자, 이거 뜯을 때 꿀팁 알려드릴게요. 꿀팁. 자, 대부분 보면 이거 옆으로만 따라가지고 이래 뜯지야. 아닙니다. 이거를 그냥 한번 꺼가지고 이렇게 그대로 뜯으면 한, 한 개도 안 날립니다. 자, 봤지, 봤지? 안 날리지야. 자, 자, 이래 뜯으면 돼. 꿀팁 아닙니까? 꿀팁. 맞지, 아니라?
응.
아빠 잘하지?
응.
자, 아이스팩.
아주 배.
야, 이런 거 광고도 얼마나 좋겠노. 자, 대정한우, 항우란다, 한우.
응. 응.
좀 발음이 안 좋은 것 좀 이해를 바랍니다.
이거 이거야.
오, 스타벅스! 이 좋긴 한, 이, 이건 안 되고. 근데 남해는 스타벅스가 없는데, 이건 도시락 먹는 걸로 하고.
음. 옳지.
옳지? 어.
옳지.
자, 야, 고기, 고기, 고기. 제일 중요한 고기.
고기, 고기.
우와.
고양이 고기.
우와. 고기 맛있겠다.
고기.
어, 아니, 고기 좋아?
나.
자, 오늘 이제 우리 가족 셋이서 맛있게 구워 보겠습니다. 자, 이제 세팅.
아빠 뜨거워. 조심해.
어, 알았어요. 우리 딸내미가 참 아빠 걱정을 참 많이 합니다. 이제 고기랑 구워볼게. 이제 요 후라이팬은 또 테팔 아닙니까? 또 이 테팔은 좋은 게 이게 벌게지 뭐 이제 그때 딱 해갖고 올리면 꺼내주지. 어이구 어이구 어이구. 야, 소리 이거. 야. 자, 올려놓고 또 이제 막걸리 이용해갖고 요 막걸리 또, 아, 이게 기가 막히더라고 이게. 하나 또 먹어보겠습니다. 그래, 요 밑에 이 깔았는 것을 잘 섞어서 무줘야 소화도 잘 되고 몸에 좋답니다.
아, 그래갖고 요거 요거 이제 요거 우리 이거 본죽 누나가 내 뭐라고 준 뭐, 뭐랬지 이거?
짬뽕도.
어, 짬뽕죽입니다. 우리 김피디 왜 이렇게 힘이 없어요?
김치, no. 네.
아니, 김치 먹어요?
엄마 놔두고. 엄마 놔두고.
놔두고?
김치?
응. 이거 이제 소고기 이게 한잔 하겠습니다. 자, 한잔 하시지야. 와. 아, 맛있네, 의아야. 의자 막걸리.
아이, 꺼여워.
우와. 아니나, 이거는 시끄러운 게 아니고 맛있는 소리. 아, 이게 다 지역 모델에서 이런 것 같다. 자, 한잔 해보겠습니다. 이거는 무조건 맛있지. 어, 빙크 소주 한 개가,
아빠 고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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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기.
어, 잠깐만. 와사비, 어, 아빠 줄게. 잠깐만. 와사비도 좀 올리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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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따봉.